난 여태까지 마인크래프트 하면 진짜 니값 하는 대로 마인크래프트인 줄 알았거든. <laughs> 딱 봐도 게임.
<laughs>
땅만 파고.
빗솔님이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이득을 봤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글카, 글카, 글카.
아, 글카.
그래픽카드.
아, 연민이 얼공 아직 안 했어요?
저 눈 공반은.
뚜뚜 형님도 얼공 안 했죠?
네, 저 안 했어요.
아니, 나는 내 유튜브에서 얼공을 안 했는데 얼굴이 네이버에 있던데 그냥?
아, 진짜요?
뭐야?
으아, 와, 이거 밀치기 씨. 예. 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생존기고요. 심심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지금 아마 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이제 막 이거 농장 완성시키고 막 이러고 있을 그 타이밍인데, 예, 진행 굉장히 많이 됐고요. 일단 이거 농사 지어놓은 거 전부 다 수확 한번 쫙 땡기고 식량 좀 챙깁시다. 지금 보니까 아예 없네요. 그리고 내가 지옥 가가지고 블레이즈 어디 있는지 그 위치 좌표를 적어놨는데 문제는 블레이즈한테 두들겨 맞아가지고 이거 지금 내구도가 완전히 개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단은 먼저 수리 좀 할게요. 어차피 인챈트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거든? 지금 또또님이 만든 그 주민상점에 무한활이 떴대. 그래가지고 더 이상 그 인챈트 레벨 올려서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 이거 농장 수확하는 거 귀찮은데 씨. 아니, 수선 쓰고 싶은데 에메랄드가 너무 많이 들어. 수선. 나 지금 에메랄드 5개거든? 근데 이거 수선 얼마냐? 수선 쓰면 좋기는 한데, 아, 잠깐만, 에메랄드 10개면은 살만한데? 에메랄드 10개로 40개로 풀세트 맞출 수 있고, 어? 나쁘지 않아. 꽤 괜찮은 거래인데? 어제 오늘 또또님 만들었나 보네. 아니, 그리고 제가 이거 좀 의도적으로 제가 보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 또또님 생방송 보니까 비밀 상자가 있더라고요. 아니, 내가 이거 보려고 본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려고 본 건 아닌데 그 또또님 생방송 보다가 봐버렸어요. 아니, 이거 내가 봐버리고 어떡해. 이거 내가 본 거를 안 봤다고 거짓말을 칠 순 없잖아. 아니, 뭐 이런 거 막 넣어놨더라고. 에메랄드 막 100개, 어? 120개. 야, 이 종결템이란 말이야. 이거 활 뭐야? 무한 힘, 내구성. 어떡합니까? 이거 제가 봤어요. 아, 그래서 이거 내가 뭐 이거 아, 이 어? netherite도 있는데 제가 netherite는 안 건드릴게요. 안 건드리는데, 아, 요거 솔직히 아무 이렇게 돼 있다고 해도 이거 솔직히 찾은 사람 임자 아닙니까? 예? 이게 어찌 보면 로또 같은 거야. 운석도 떨어진 사람 죽는 사람이 임자잖아요. 이거 그냥 내가 딱 했는데 보이는 거지. 이렇게 하면은 모르지 않을까. 아, 네. 뭐 여러분들이랑 나랑의 조그만한 그 시크릿 비밀, 그리고 더 이상 이 발언을 하지 않겠다는 promise까지 이제 세 가지가 지켜진다면은 아무도 모를 겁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 하나 사라진 거. 아이, 도벽이 아니라, 아니 솔직히, 응? 막말로 이 내 농장에서 만든 밀로 빵 안 먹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 이 서버에? 이 솔직히 먹었으면 먹은 만큼 이 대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제 모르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갑옷. 이거 갑옷만 잘 지키면 돼. 수선. 이거 갑옷 수선 걸어버리자. 아유. 어?
아니 이게 연어는 뭐 여러분들 그냥 강가 나가면은 날려있는 게 연어인데 이거 가져갔다고 뭐라고 하진 않겠죠? Oh shit. 잠깐만. 자. 아니 뭐 이거 도벽, 이거 제가 훔친다 뭐 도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굉장한 오해입니다. 이거 빌리는 거예요. 뭐 이 연어 몇 마리, 아니 여기 널려있는 게 연어야. 여기에 여기 있네. 여기 널려있는 게 연어야. 빌리는 거예요, 빌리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거 한번 쫙 수확하고. 아니 이거 수확해, 아 왜 이거 왠지 알겠다. 이거 왜 빵이 부족한지 알았네. 이거 밀을 갖다 팔았구나 사람들이. 이거 수확해놓고 이거 빵 한 세트만 만들고 밀 갖다 팔아야겠네. 나도 에메랄드 만들어야 되니까. 아니 이거 뚜뚜님이 옳았네. 이거 뚜뚜님이 연어 먹는 판단이 옳았네. 이거 밀 다 갖다 팔아야 돼. 밀 안 팔면은 개손해야. 손해를 창조적으로 볼 순 없으니까 빵은 딱 한 세트만, 나머지는 전부 다 주민한테 그냥 갖다 팔게요. 어? 연배님 들어왔다. 한 번에 다 안 캐니까 못 캐니까 너무 답답한데? 얘 아직도 안 죽었냐? 와, 징하다 징해. 원래 팬텀 체력이 내가 알기로는 10이니까 100 맞네. 이 농장을 씨앗 심을 때마다 거미 소리가 자꾸 들려요. 지금 이 농장 땅 밑에 구멍이 하나 있거든. 구멍이 안 메꿔져가지고 자꾸 그 구멍에 있는 거미가 안 죽어. 얘가 아침이 되든 저녁이 되든 죽지를 않아가지고. 씨앗을 사는 주민은 없나? 나 씨앗 넘쳐나는데. 아따 이거 언제 다시 뭐? 어차피 캐는 거 전부 다 편집될 텐데 영상에서는 그냥 브금 틀고 하죠. 아니 <laughs> 너무 이 소리만 들으니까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냥 메이플 스토리 온전 BGM으로 해야겠다. 자, 일단은 우리 이제 에메랄드 된다. 그 엔더 드래곤 슬슬 그 준비해야 되거든요? 기다려봐. 내가 좌표를 적어놨단 말이야. 33367125. 여기로 가면 돼. 33367125. 일로 이제 가면은 제가 블레이즈 있는 곳을 알아냈어요. 엔더 진주는 주민한테 사고 엔더맨을 못 잡아. 내가 봤을 때 엔더맨 잘 나오지도 않고 엔더맨 이런 거 나와도 체력 10배라 가지고 잡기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그냥 주민한테 사는 걸로 하고요. 블레이즈는 제가 알기로는 주민한테 안 나오거든요? 블레이즈는 주민한테 안 나와서 블레이즈를 잡아야 돼, 블레이즈를. 자, 제가 지금 약탈 3가 있거든요. 날카로움 3랑. 아마 이쪽 쭉 가면은 나올 텐데 잡아봅시다. 블레이즈 잡아야 돼요. 어허, 쏘지 마라. 바쁘다. 엉아 바빠. 그리고 반블럭으로 여기 살짝 막아주고. 아, 아니 이거 맞네? 아니 잠시만. 아니 얘 에임 왜 이렇게 좋아? 블레이즈를 잡는 게 일이야, 일. 블레이즈 기본 체력 아시는 분? 정신 나갈 것 같아! 좀 죽으라고! 20이라고요?
칼에 수선 붙여야 되나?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10배니까 체력이 200이라는 소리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 아, 오토클릭 마렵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나왔다! 오! 잠깐만, 야, 이거 수선 붙여야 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수선을 붙여야 됩니다. 이거 수선을 안 붙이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 심지어 블레이즈 막대기 두 개 구하는데 이거 지금 <laughs> 한 마리 잡았는데 이 정도면은 붙여야 됩니다. 블레이즈 체력 쉬움 2, 보통 3, 어려움 4.5라고 하는데 블레이즈 그렇게 안 약해요. 블레이즈 강한 녀석들이에요. 원래 등잔 밑이 가장 어둡다고. 뚜뚜님 상자가 여기 있잖아요? 나는 여기다 해야겠다. 오케이. 아, 밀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해놓고. 오케이. 좋았다. 나중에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아, 싹 다 팔아주고요. 아! 아니 뭐야, 나 이거 눌렀는데 왜. 아, 근데 어차피 책이 없었구나. 책장 하나 깨서. 어? 아, 잠깐만, 수선이 두 개인데 이거 왜 가격을 다르게 받아? 사기꾼이네. 책장을 좀 사서 책장을 좀 부셔야겠다. 어차피 에메랄드 뭐 많아봤자 저 다시 캐가지고 농사 지으면 되니까.
포화 속으로 다 모으셨어요?
아니요? 이제 모으러 다시 가야 돼요. 지금 잡는데 한 세월 걸려가지고 수선 붙이러 왔어요.
아, 그런 거 다 준비하고 가야겠다, 진짜.
이게 체력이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일단 오늘은 들어가 봐야 돼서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번에 저도 한번 모아보는 걸로 할게요.
이거 근데 블레이즈는 제가 다 오늘 모으긴 할 건데 그 엔더맨 진주가 문제거든요?
아, 엔더 진주.
네, 진주가 심지어 엔더맨을 텔레포트를 해버려가지고. 그래서 그 진주는 뚜뚜님이 저 실력으로 저거 그 주민에서 뽑던가 아니면은 저 한 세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laughs> 능력 닿는 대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따닥따닥따닥. 한 100대 때려야 나오나 보다. 100대 때려야 죽나 본데? 근데 이거 약탈검이라 가지고 내구도 좀 채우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되겠다. 야, 이거 내구도 깨지겠다. 아, 석영을 캐야 될 것 같은데요? 석영을? 이거 석영으로 먹는 경험치 다 회복되는 거죠? 아, 레벨이 안 올라가고 수선 붙은 거가 경험치를 다 가지고 가는 거구나. 이거 신기하다. 나 이거 처음 알았어. 수선이 경험치를 가지고 가네, 보니까. 오, 이거 나 진짜 아예 몰랐던 사실이야. 마크를 몇 년을 했는데 이거 아예 몰랐어. 경험치를 먹는 거구나, 얘가. 올라라, 올라라. 내 검도 좀 올라야 돼. 칼 왼손에 들게 하고 갑옷 다 벗고 수선 안 발려있는 곡괭이로 캐세요. 오! 검 회복된다! 오, 이거 뭔가 검 회복되는 느낌인데? 이거 맞지? 검 회복되는 거지? 들고 있으면 검 회복되는 거 맞지? 내 말 맞지? 으아! 하나 캤는데? 아, 근데 검이 생각보다 회복이 더디다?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는 netherite 해가지고 netherite 검 만든 다음에 흙도 만들어가지고 좀 해야 될 것 같아. 어둠의 다크니스 검 만들어가지고 이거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공격력 좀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 정도면은 많이 회복된 거죠? 1145. 아까 거의 한 뭐 100대까지 떨어졌는데 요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이제 그러면은 다시 333 여기로 가가지고 블레이즈 다시 잡으러 갑시다. 와, 이거 블레이즈 잡는 것도 일이네 진짜. 잠깐만, 근데 그 전에 블레이즈가 위에서 탈출하거든요? 어떻게 된 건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위에서 블레이즈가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 탈출하는 게 아니라 위에서 소환이 된 거구나. 지금 몇 개야? 8개죠. 제발 제발 이 블레이즈 한 번에 잡아가지고 2개 나오면은 더 이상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 해방될 수 있어. 여러분들 지금 이 블레이즈가 체력이 200이잖아요. 기본 엔더 드래곤의 체력이 100이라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저희는 지금 엔더 드래곤의 체력의 2배가 되는 친구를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블레이즈가 아니야. 불더 드래곤이야. <laughs> 더 불더 드래곤. 더블 더 드래곤. 정신이 나갈 것 같은 거야 그냥. 여러분들 그 엔더 드래곤도 활로 때려잡으려면 얼마나 오래 걸려요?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근데 이걸 칼로 일일이 한 대 한 대 치고 있는 겁니다. 오! 제발! 헉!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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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멀리서 블레이즈 필요 없어! 오케이. 앞에 있는 블레이즈. 오, 쎄. 느려. 가뿐하게 fireball 피해주고. 오케이, 집 가자. 가자! 잠깐만, 또 길이 어디였지? 또 까먹었어. 좌표 어디였죠? 마이너스 3384? 마이너스 3384 사이. 왠지 아까 여기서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죠? 맞네. 길 기억난다 이제. 냐? 오케이, 집으로 들어가자. 오, 블레이즈 가루 14개. 아, 세상에서 제일 싫은 스켈레톤, 세상에서 제일 싫은 스켈레톤, 세상에서 제일 싫은 스켈레톤. 저 스켈레톤의 체력은 100입니다 여러분들. 저거 한 마리 잡으려면 엔더 드래곤 한 마리 잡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 도착! 오케이. 오, 밀도 많이 자랐네. 블레이즈 가루 14개 당당하게 오른쪽 상자에다가 탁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 전부 다 오케이. 대충 이렇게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껴주고. 오, 잠깐만. 근데 그 엔더 진주가 있나? 그것만 확인해보자. 지금 주민 상점에 엔더 진주가 있는지까지만 확인해보겠습니다. 진주 없고. 어? 아, 힘일. 잠시만. 너 근데 없고. 어? 무한 힘 내구성? 야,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요? 무한 힘 내구성? 아, 이거 하나 사야겠네. 잠시만요. 이 등잔 밑이 어두운 그 비밀 상자로 가가지고 무한 활 하나 사자. 오케이, 이거 하나 사고. 효율 파는 애 없나? 효율 파는 애? 아, 효율 파는 애가 없구나. 아, 잠깐만. 효율 파는 애가 없으면은 내가 도끼를 만들어가지고 효율 도끼를 만들어야 된다는 소린데. 뚜뚜님 비밀 상자, 뚜뚜형님 비밀 상자에 혹시 도끼 있었나? 아, 없네. 없고. 아, 강타 5다 이 녀석아. 체력이 복사가 되지? 삭제가 되지? 죽어. 컷! 우! 엔더 진주는 없던 걸로 하고, 엔더 진주는 그러면은 뚜뚜 형님한테 말해서 뽑는 걸로 하고, 다 된 것 같은데. 이러면 오늘 해야 될 일 다 했어. 자, 이제 내일 할 일 적어둡시다. 내일 할 일. 1. 엔더 구슬 주민 찾기. 2. 엔더맨 잡기. 3. 도끼 인챈트하기. 4. 없네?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진짜 큰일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도 하지 못했던 블레이즈 가루 제가 14개나 만들어 왔고요. 이제 엔더 구슬 14개 합쳐가지고 엔더의 눈 14개로 엔더맨 잡으러 가면 됩니다. 아, 힘드네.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여러분들 빠숑 잘가셈.